저수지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선 관련 예산을 늘려야 합니다. 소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이 되지 않으려면 위험도를 진단하는 체계를 지금부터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에 있는 저수지는 모두 만 칠천여 곳입니다. 이 중 지어진 지 오십 년 넘은 저수지가 열 곳 중 아홉 곳에 달하고 안전등급이 낮은 저수지도 약 칠백 곳입니다. 왜 이렇게 관리가 어려운 건지, 대책은 없는 건지 관련 기관에 물었는데 농림축산식품부도 한국농어촌공사도 지자체도 답변은 같았습니다. 예산이 한정되어 어쩔 수 없단 것이었습니다. 물론 정부는 각종 수리시설을 보수하기 위해 매년 예산을 투입해왔습니다. 사천억 원대에서 육천억 원대로 최근 십 년간 오조 오천억 원을 투입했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사업에 선정된 저수지는 연평균 백이십여 곳에 불과합니다. 예산 확충이 시급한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수지 관리 체계를 전면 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먼저 우선순위 기준을 다시 설정해야 한다는 전문가 의견이 있습니다. 현재는 법적 의무 대상이나 사업 우선순위가 저수지 규모에 따라 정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보단 위험성을 따져야 한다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지역사회 인명피해 또는 경제피해가 예상되는 지역들은 저수지 규모와 관계없이 안전진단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다음으로 저수지 안전등급을 신뢰할 수 있도록 평가 과정 등을 재점검해야 한다는 조언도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은데 안전하다고 판단되니까 실제로 집중호우가 오거나 그러면 붕괴되는 사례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안전점검의 평가 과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고칠 필요가 있다는 거는.
마지막으로 기후변화를 고려한 철저한 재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난 백 년간 우리나라의 연강수량이 대체로 증가해왔고 무엇보다 일강수량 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강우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준설이라든지 뚝 높임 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저수지 규모에 맞춰서 적정 방류 시설도 좀 설치를 해서 사전에 좀 저수지의 수위를 조절하고 또 긴급 시에는 빨리 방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갖춰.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전북 남원 효기리에서 저수지가 붕괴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폭우에 제방이 무너져 이십칠만 톤의 물이 터져나와 쉰일곱 명이 목숨을 잃고 실종자는 아흔여덟 명, 이재민은 팔천 명 가까이 발생했습니다. 갈수록 저수지는 노후하고 기후변화로 홍수 등 재난 위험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각심을 가지고 치밀하게 대응하지 않는다면 막을 수 있던 재난이 또 다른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초롱입니다.